연준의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를 넘어갔습니다. 사실상 올해 이 회 정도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지고 있죠. 구월부터 십이일까지. 이렇게 되면 국내 증시도, 어, 그동안에 강세가 나왔던 대형주보다는 금리 인하에 어, 수혜가 될 수 있는 금리 인하 수혜주들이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뉴욕 증시는 러셀 지수가 오랜만에 삼 퍼센트대 아, 강세가 나왔는데 예전에 대형주 랠리에서 중소형주 랠리로 수급이 이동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들을 좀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여러분들, 어, 금리가 인하가 됐을 때 왜 성장주를 봐야 되나? 너무 간단하죠. 여러분, 성장주의 정의가 뭡니까? 일 년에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다. 그리고 당장의 이 시장의 점유율을 차지하기 위해서 기관들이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한다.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 수익이 나지 않는다. 많은 알앤디 비용이 든다. 이렇게 본다면은 결국에 투자를 위해서, 어, 은행이라든가 우리나라 뭐 기준으로 산업은행, 산업은행이 있겠죠. 은행이라든가, 어, 기타 돈을 빌려서 기술을 개발하고 시장에서 점유율을 확대하는 치킨 게임을 해야 되는데, 이게 금리가 높을 경우에는 당연히 여러분들 이자율이 높기 때문에 기업들의 부담이 가죠. 근데 금리가 낮아질 경우에는, 아, 투자자들의 마인드도 조금 괜찮아지고 기업들의, 아, 금리 부담감도 덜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어, 보통 제로 금리라든가 금리가 낮을 때는 성장주들이 시장에서 굉장히 많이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세기 들어서 가장 높은 성장주가 뭐였습니까? 전기차, 자율주행, 요 테마주들이 가장 높은, 어, 수혜주가 됐고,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봤을 때 그럼 앞으로 남은 성장주가 뭐가 있을까라고 했을 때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로봇, 그리고 우주항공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로봇 우주항공 관련된 테마주들이 이 낮은 금리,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 고금리 정책이 탈피되었을 때 가장 큰 수혜주가 될 수 있다고 생각되고, 저는 세 개 정도 종목을 볼 것 같아요. 보통 이제 두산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로봇주들 대장이죠. 근데, 어, 대장주들 같은 경우에는 무거워요, 주가가. 네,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주가가 굉장히 무겁죠. 네, 뭐 가격대도 높고 십오만 원 구간대고, 두산 로보틱스는 좋은 호재가 많습니다. 이거 제가 예전에 영상도 만들어서, 어, 올려드렸는데, 이거는 제 지인분들에게도 많이 추천한 주식이거든요. 좋으니까 월급 들어올 때마다, 아, 천천히 사셔라 이런 식으로 추천을 많이 했는데, 어, 요때 좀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요때. <laughs> 요때 많이 힘들어 하셨는데, 어, 좋은 흐름 최근에, 어, 보여주고 있고, 근데 이런 두 종목이 원래는 포트폴리오에 들어가게 하면은 나쁘진 않은데, 저는 이제 우리나라 성장률이 그렇게 앞으로 이제 주식시장이 개인적으로는 뭐 막 대세 상승장이 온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테마주로 보는 게 낫는 것 같아요. 오히려 테마주로 본다면은, 어, 좀 차트가 괜찮은 뭐 유일 로보틱스라든가, 네, 에브리봇, 네, 아니면 해성에어로보틱스, 요거 제가 좀 많이 구 해성 티피씨였죠. 요거 차트 제가 이쁘다고 계속 강조드려가지고 많이 들어가셨는데 지금도 괜찮아요. 네, 시장 점유율, 감속기 시장 점유율도 굉장히 높고, 네, 그래서 최우선 종목으로는, 어, 해성 에어로 로보틱스, 그리고 에브리봇, 네, 어, 유일 로보틱스, 이 종목들 차트 보시면 여러분들 다 N자 패턴이죠.
최고점은 올해 상반기 다 찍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급락이 나오죠. 올해 상반기에는 네, 금리 인하 기대감이 정말 컸었죠. 왜? 올해 상반기에 여러분들 금리 인하 기대감 기억나십니까? 올해 최소 네 차례, 여덟 차례 금리 인하 한다 했어요, 올해. 근데 금리 인하 기대감이 깨지자마자 급락이 나오면서 주가가 횡보를 했는데 다시 금리 인하 기대감이 다시 들어오기 때문에 로봇주들이 상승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소형주 싫어하시는 분들은 어, 두산로보틱스라든가 레인보우로보틱스 사시면 될 것 같고, 아, 중소형주 내가 별로 안 싫어 하시는 분들은 요 세 개 종목 중에 해성 에어로보틱스가 가장 큰, 어, 제, 어, 최대 팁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최우선 종목으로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에브리봇, 유일로보틱스 이렇게 좀, 어, 세 종목 정도, 어, 잡아놨으니까 수급도 괜찮고 차트도 괜찮아서 한번, 어, 금리 인하 딱 타이밍 찍을 때 한번 추세 한번 돌릴 수 있는지 같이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